함수 fx는 자, 유리함수 돼 있죠, 그죠? 함수 이렇게 절대값 씌운 것의 그래프가 y축에 대해 대칭이래요. 그럼 이거는 지금 자, 형태를 보면은 자, 유리함수, 어차피 이게 유리함수 형태죠. x에다가 x 플러스 1을 대입한 거니까 이 유리함수 형태를 띌 거예요. 그렇다 치면 이제 만약 이런 것이 돼 있다. 이렇게 됐을 때만 요 절대값을 딱 씌우게 되면은 이렇게, 그죠? 음수인 부분을 이렇게 대칭시키기 끌어올리게 되는 거죠. 그래야 이 두 개가 이 뭡니까? y축이 대칭이 되죠. 맞습니까? 이런 것이 아닐 경우에는 성립이 안 되죠. 즉 무슨 냐면 다른 모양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. 점근선 이리 와 있다. 점근선 이리 와 있어갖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다. 자, 이러한 부분은 끌어올리게 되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되죠. 이렇게 돼버리죠. 자, 대칭 됩니까? 전혀 y축하고 대칭되는 거 전혀 관계없죠. 그래서 y축에 대칭이 되는 거는 이 모양이 돼갖고 이렇게 X축 대칭을 딱 시켜갖고 이런 모양이 돼야 됩니다. 그래야 이 두 개가 y축 대칭이 되는 거예요. 됐습니까? 쉽게 말하면 이 둘 관계가 원점 대칭인 관계죠. 이 두 개는, 그죠? 이 두 관계는 원점 대칭. 똑같은 모양으로, 그죠? 원점 대칭이 돼줘야지만이 이 그 0보다 작은 부분이 X축 대칭을 했을 때, X축 대칭 했을 때, 요 두 개는 Y축 대칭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이 말 뜻은 뭐냐면은 결국은 점근선이 뭐란 말입니까? 이것에. 점근선이 X는 0, Y는 0이 돼야지 됩니다. 아시겠죠? X는 0, Y는 0이 돼줘야지만이 이것이 성립되는 거예요. 그래야 이게 성립됩니다. 이게 좀 이러한 그 일반적인 이제 요 그 함수 형태를 알아야 됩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방향 잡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fx 플러스 a 요거를 갖다가 x 플러스 a를 갖다가 여기다 대입하는 소리잖아요. 그죠? 그러면 f x 플러스 a는 x 플러스 a 마이너스 6분의 a 플러스 b인데 이게 또 2분의 a 이렇게 됐다는 소리잖아요. 그 소리죠. 그 소리를 이제 이 절대값 씌운 게 이제 이러한 모양이 돼줘야 된다는 거지.
자, 이런 모양이 되려면은 점근선이, 이때 점근선은 얼마입니까? X는 마이너스 a 플러스 6이죠. 그 다음에 y는 b 플러스 2분의 a잖아요. 자, 이것이 어떻게 된다고? 당연히 0이 돼줘야 돼요. 이거는 0 돼야 되고 이거 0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a는 6이 돼야 되고 b 플러스 6을 대입하면 3은 0, b는 마이너스 3이 돼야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그 f에다 b를 대입했으니까 일단은 fx를 구합시다. Fx는 a 대신에 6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6, b 대신에 마이너스 3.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자는 fb니까 f 마이너스 3을 구하는 소리죠. 그 f 마이너스 3을 하게 되면 6, 그 마이너스 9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3분의 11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4번이 됩니다.